맞아입니다. 네, 십칠 일 에코프로머티리얼즈, 네, 그리고 원익피앤이 유상증자 권리공매가 있는 날이죠. 권리공매 여부는 아직 공시가 안 됐고요. 한투는 네, 엠티에스에서 네, 권리공매가 안 되죠. 네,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여덟 시 이후에 네, 전화를 해야 됩니다. 전화를 해가지고 어, 높은 가격에 매도를 걸어놓고 네, 주문 정정 취소해서 네, 금액을 수정을 해야 되죠. 만약에 전화로 주문하게 되면 네, 수수료가 예, 영 점 오 퍼센트가 발생하기 때문에 네, 그런 부분 알고 있어야 되고, 저 같은 경우 육십다섯 주 정도 네, 배정을 받았고요. 음, 권리공매가 가능하다 그러면은 네, 원익 피앤이에서 네, 뉴스 부분을 찾아서 네, 공시 부분을 누르면은 네, 이 부분에 추가 상장 공시가 나올 거고요. 뭐 확인되는 대로 네, 커뮤니티 댓글로 네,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에코프로머티리얼즈죠. 에코프로머티리얼즈 네, 삼 분기 실적이 안 좋다고 네, 어, 고해성사 같은 글이 네, 올라왔죠. 최근에 파투 사태 때문에 삼 분기 실적이 나왔기 때문에 미리 알려주는 듯 보여지고요. 누적 매출 칠백육십사억이고 칠천육백사십일억이고 영업이익이 팔십육억인데 삼 분기 매출이 이천사백억, 매출은 늘었고요. 어, 영업이익은 마이너스로 전환이 됐고, 음, 전자공시 된 내역을 보면 매출액이 삼 분기까지 작년에 네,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내내 일 년 내내 육천육백오십억인데 네, 삼 분기까지 칠천육백사십억이죠. 뭐 연말까지 따진다면 한 일조 정도 되는데 매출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는 모습이 보입니다. 느는 모습이 보이는데 그만큼 당기순이익이 따라가지 못하죠. 삼 분기까지 육억이죠. 당기순이익이 작년에는 백오십오억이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손실이었고, 음, 매출이 분명히 늘, 하기, 분명한 거는 매출이 굉장히 급속도로 늘고는 있는데 수익성이 안 좋아졌다는 거. 많이 팔아도 이익을 못 내면은 말짱항인데, 네, 우리 사주가 네, 실거래 안 나고 다 배정이 됐죠. 이, 이백삼십일만 육천백육십 주. 어, 한 주당 삼만 육천 원이니까 금액으로 따지면 한 팔백사십억 정도 되죠. 네, 팔백사십억인데 어, 오백사십칠 명이 배정을 받은 거죠. 뭐 일 인당 이억이 안 되게 한 일 점 오억 정도, 일 점 오억 정도 배정을 받았는데, 뭐 댓글 보면은 뭐 영끌을 해서 청약을 한다 뭐 그런 분도 있겠지만은 사실 뭐 일 점 오억을 배정을 받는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죠. 회사에서 뭐 금전적인 금리적인 어떤 지원이 있지 않은 이상 그 일 년치, 이 년치, 이 년치 연봉에 가까운 금액이죠. 사실상 대기업이라 그러면 이 년치가 조금 안 되는 금액이고, 뭐 직급에 따라서 좀 틀리겠지만 굉장히 많은 돈이다. 일 점 오억이면은 적은 돈은 아니다. 음, 저는 뭐 균등만 해서 네, 열 몇 주 정도 받았고요. 네, 확약도 많지 않아요. 네, 확약이 이 점 육 퍼센트죠. 네, 확약도 나쁘고 실적도 나쁘고 우리 사주 <laughs> 배정만 많고, 음, 관련주들 주가 흐름이죠. 네, 지난번에 공매도 금지 이후에 급등했다가 어, 조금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추세고요. 음, 에코프로도 뭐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. 뭐 그때 저가 공매도, 저, 공매도 이전 저가보다는 올라 있는 상태고, 에코프로 비엠도 네, 비슷한 모양이고요. 차트가 다.
네, 총주식수 육백, 육천팔백만 주, 네, 삼만 육천이백 원 기준으로 이 점 오조고요. 어, 배정은 다 됐고, 의무보유 확약 수량 십육만 이천 주, 굉장히 적죠. 천팔십만 주 중에 십육만 이천 주, 천백만 주 중에서 십육만 이천 주 빼가지고 천팔십이만 주가 정도가 된 거고요. 금액으로 따지면 사천억, 삼천구백십칠억입니다. 상당히 유통가능 비율은 낮지만은 최근 증시 아이피오 흐름상으로 한 사천억대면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은 사실 맞죠. 배터리 분위기가 좋다 그러면은 뭐 이게 뭐 이 점 오조니까 뭐 사조, 오조 뭐 이렇게 가는 것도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, 최근에 그 아이피오가 이렇게 물량이 많은 경우, 특히 뭐 시총이 한 이천억, 삼천억만 되고 좀 부담스러워하는 그런 분위기죠. 한 오백억짜리 이런 것만 잘 가고, 너무 고가가 아침에 형성이 된다 그러면 이렇게 흘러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. 저가라 그러면은 매수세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, 네, 내일 다른 배터리 관련주 주가도 중요한 영향을 주겠죠. 어, 저는 균등만 했고요. 균등도 있는 계좌 다 하지 않고 네, 세 계좌만 했습니다. 열두 주죠, 열두 주. 열두 주면은 사십사만 원 정도 되나요? 네. 아, 내일까지 손실나면 안 되는데, 네, 이번 달에 <laughs> 이벤트로 거의 연명하는 듯한 느낌이죠. 하여튼 원익피앤이나 네, 에코프로머티리얼즈, 네, 배정받은 분들 거래 다들 잘 하시고, 최근에 아이피오 흐름상 뭐라 얘기를 못 해주겠네요. 네, <laughs> 어느 정도 가격이면 <laughs> 팔아도 된다, 뭐 이런 얘기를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